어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어, 저 또 갑작스럽게 찍게 되는데, 어, 애노드 이백오십 마력짜리 애노드 교체하려고 어, 배 위에 왔습니다. 지금 엔진 오일도 바꿀 겸 왔는데, 어, 지금 요거는 지금 내가 네 개를 다 뺐습니다. 네 개를 다 뺐고 상태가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세트로 나오는데, 어, 세트는 지금 밑에 애노드 교체 가격이랑 뭐 거의 같습니다. 그 세트로 바꾸시는 거를 어, 저는 권장을 합니다. 어, 점화 플러그가 요쪽 일 번입니다. 엔진을 쳐다보면 어, 일 번, 삼 번, 오 번 그 사이에, 사이에 보면 어, 저 꼽는 데가 두 군데 있습니다. 아노드 꼽는 데가 여기는 짝수, 반대쪽은 엔진 뒤쪽에서 보면 왼쪽은 어, 이 번, 이 번 점화 플러그 이 번, 사 번, 육 번입니다. 그냥 세트를 그냥 꼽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어, 이 뒤에 카바가 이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이 카바가 어, 볼트가 여기 보면 어, 십 밀리미터 볼트 까만 색깔로 까만 색깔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래 까만 색깔로 한 군데, 두 군데, 옆에 어, 세 군데, 네 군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, 이게 이 상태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지금 물이 있어서 겁이 나서 지금 제대로 못 찍는데, 일단 파도도 있고 이래서 여기까지 하고, 어, 이 상태가 지금 교체할 시기가 한참 지났습니다. 지금 엉망입니다. 이거 색하고 비교하면 완전 틀립니다. 일 년이 지나도 뭐 상태가 괜찮다면 무조건 바꿔야 됩니다. 일단 급한 대로 어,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급한 대로 이렇게 찍었습니다. 어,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. 오일탄은 안쪽에 있습니다. 안쪽에. 아우씨, 꺼지겠네. 안쪽에 있습니다.